주식 투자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껴지시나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좋다는 말만 듣고 어떤 종목을 샀는데 며칠 만에 손실이 나서 불안에 떨고 결국 손절하고 나왔던 적. 뉴스에서 이번엔 꼭 오른다고 말해서 따라 샀는데 막상 사자마자 떨어지는 걸 보며 후회했던 순간, 우리는 대부분 더 오를까? 지금 사면 수익 날까? 같은 질문으로 투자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마음으로 투자할수록 손실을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가격이 오르느냐 떨어지느냐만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은 완전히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는 주식을 사업이라고 봅니다. 이 회사의 일부를 내가 사는 것, 그리고 이 회사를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동안 믿고 함께할 수 있느냐를 질문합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그건 너무 이상적인 얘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손해를 피하고 싶다면 이제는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워렌 버핏은 말합니다. 절대 돈을 잃지 마라. 그리고 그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이 단순한 원칙 하나로 그는 수십 년 동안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았고 수익을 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어떤 기준으로 기업을 고르고 언제 매수하며 어떻게 감정을 통제하는지를 안다면 우리도 불필요한 손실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워렌 버핏이 평생 지켜온 세 가지 핵심 원칙, 즉 좋은 기업을 보는 눈, 싼 가격에 사는 전략, 그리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를 통해 왜 버핏이 수십 년간 꾸준히 성공할 수 있었는지를 깊이 있게 다룰 겁니다. 그저 원칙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하고 지금 내 손에 들린 종목을 어떤 눈으로 다시 바라봐야 하는지도 함께 나눌 겁니다. 혹시 지금도 계좌를 열어보며 마음이 불안하신가요? 다른 사람이 수익 냈다는 말에 나만 뒤처진 것 같아 초조하신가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투자 태도를 바꿀 전환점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투자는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단순한 기준을 꾸준히 지키는 일이라는 것. 그리고 그 기준이야말로 돈을 잃지 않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요. 사람들은 주식시장에 들어올 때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기업 주가가 더 오를까? 지금 사면 며칠 안에 수익이 날까? 하지만 워렌 버핏은 완전히 다른 관점에서 접근합니다. 그는 주식을 단순한 가격표로 보지 않고 실제 존재하는 사업의 일부를 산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일반 투자자와 위대한 투자자의 차이가 시작됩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식을 살 때는 그 회사를 전부 인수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라. 이 말의 핵심은 기업의 본질을 꿰뚫어 보라는 것입니다. 단기적인 이슈나 뉴스, 시장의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오로지 그 기업의 장기적인 경쟁력과 수익 창출 능력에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워렌 버핏은 어떤 기업을 가치 있는 기업이라고 판단할까요? 크게 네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 둘째, 예측 가능한 수익 구조. 셋째, 건전한 재무 상태. 넷째, 신뢰할 수 있는 경영진입니다. 우선 첫 번째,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 즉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을 선호합니다. 경제적 해자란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진입장벽이나 강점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브랜드 파워가 강한 코카콜라, 유통 네트워크가 압도적인 월마트, 특허나 기술로 보호된 기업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기업은 시간이 지나도 경쟁에서 밀려날 가능성이 적고 오히려 시장에서 더 큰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측 가능한 수익 구조입니다. 워렌 버핏은 십 년 후에도 똑같이 돈을 벌고 있을 회사에만 투자하라고 말합니다. 사업 모델이 복잡하거나 실적이 들쭉날쭉한 기업은 피합니다. 그는 과거 십 년 이상의 실적 흐름을 보며 미래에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경기와 무관하게 꾸준히 제품이 팔리는 생활 필수품 회사, 반복 구매가 이루어지는 구독형 플랫폼, 혹은 독점적 위치에 있는 산업군의 기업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기준은 재무 건전성입니다. 아무리 사업 모델이 훌륭하더라도 빚이 많고 현금 흐름이 불안정하다면 위기 상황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버핏은 부채 비율, 이자보상 배율, 잉여 현금 흐름 등을 꼼꼼히 살펴보며 그 기업이 위기에도 버틸 체력을 갖췄는지를 확인합니다. 특히 금융위기처럼 모두가 흔들릴 때 이런 기업들은 버텨낼 뿐 아니라 오히려 기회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경영진의 자질입니다. 기업은 결국 사람이 운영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버핏은 씨이오의 도덕성과 경영 능력을 중요하게 봅니다. 그는 주주와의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단기 실적에만 집착하는 경영진은 피합니다. 또한 본인의 자금을 자사주 매입이나 사업 확장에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며 경영진의 판단력을 평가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기준을 바탕으로 워렌 버핏은 수십 년간 수많은 기업을 분석해왔고 그 중에서 소수만을 선택해 투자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 번 산 기업은 오랫동안 보유합니다. 매수 후 수개월 안에 수익을 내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여전히 경쟁력이 있고 수익을 창출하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기대 수익이 아니라 예측 가능한 수익입니다. 워렌 버핏의 투자 방식은 마치 친구를 사귀는 것과 비슷합니다. 겉모습이나 유행에 휘둘리지 않고 진심과 성격, 신뢰를 보고 판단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스에 떠밀려 아무 기업이나 사는 것이 아니라 기업 하나하나의 본질을 들여다보고 진짜 믿을 수 있는 기업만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버핏의 방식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기업이 십 년 뒤에도 지금처럼 혹은 더 나아져 있을까? 만약 그 질문에 확신 있게 예라고 대답할 수 없다면 다시 점검해봐야 합니다. 주식은 종이 조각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사업이며 매일매일 수익과 리스크가 함께 움직입니다. 이 원칙을 이해하고 투자한다면 불필요한 손실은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이 강조하는 건 복잡한 기술이 아닙니다. 오히려 단순한 기준을 꾸준히 지키는 태도입니다. 눈앞의 수익보다 중요한 건 좋은 회사를 고르고 그 회사를 오래 믿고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돈을 잃지 않는 진짜 투자의 출발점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기업이 좋은 기업인가? 그리고 지금 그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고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첫 번째 질문에는 집중하지만 두 번째 질문을 놓치고 맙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은 바로 그 두 번째 질문, 즉 지금 이 가격이 과연 싼가? 에 모든 집중을 기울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하는 안전마진, 즉 Margin of Safety의 핵심입니다. 워렌 버핏은 벤저민 그레이엄에게서 배운 이 개념을 평생의 투자 원칙으로 삼아왔습니다. 안전마진이란 쉽게 말해 내재 가치보다 훨씬 싼 가격에 매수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전략입니다. 기업의 가치를 백이라 본다면 칠십이나 육십에 사는 것. 그래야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더라도 손실을 피하거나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전에서는 엄청난 방어력이 됩니다. 가령 어떤 기업의 실제 내재 가치가 주당 십만 원인데 시장에서는 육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고 해봅시다. 여러분이 이 기업을 매수한 후 시장이 흔들리거나 일시적인 악재로 주가가 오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큰 손실을 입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질 가치에 비해 싼 가격에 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좋은 기업이라고 해서 아무 가격에나 사면 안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업 모델을 가진 기업이라도 그 가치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매수한다면 오히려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백억, 이백억, 삼백억 이상 수익을 낸 슈퍼개미 전업 투자자들은 두 부류가 있습니다. 첫째, 주식시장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는 텐배거 종목을 발굴해서 중장기로 수익을 내는 경우. 둘째, 매일매일 단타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서 큰 자산을 만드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두 경우 모두 다른 사람이 추천해주는 종목으로 투자를 하거나 남이 알려주는 정보로 수익을 내는 슈퍼개미는 없습니다. 공통점은 다들 스스로 공부하고 연구해서 탁월한 투자 실력을 쌓고 그것을 기반으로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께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이 떠먹여주는 종목, 정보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투자 실력을 키워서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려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고 그 안에서 주도주를 발굴해야 열 배 올라가는 텐배거 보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십오만 원으로 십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쌓아서 슈퍼개미가 되는 꿈을 이루고자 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은 저희가 출판한 것도 아니고 책 저자와 저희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단지 읽었던 책 중에서 구독자분들의 투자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 같은 책을 골라서 선물을 드릴 뿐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시장은 감정과 기대가 섞인 공간이기 때문에 수익이 아닌 가격에 낚이는 순간 투자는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기업을 싸게 사는 것, 그것이 최고의 투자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싸다는 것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피이알과 피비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피이알은 주가를 주당순이익으로 나눈 지표로 이익 대비 얼마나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피비알은 주가를 순자산으로 나눈 지표로 자산 대비 얼마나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은 단순한 숫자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는 현금 흐름과 지속 가능성, 그리고 기업이 벌어들이는 자유 현금 흐름에 집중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실적이 좋아 보여도 장기적으로 꾸준한 이익을 낼 수 없는 기업은 진짜 싼 주식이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할인된 현금 흐름 분석, 즉 디씨에프 모델을 활용해 기업의 가치를 평가합니다. 물론 이 계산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핵심은 간단합니다. 미래에 벌어들일 돈을 현재 가치로 환산해서 지금 가격이 그것보다 싼지를 따지는 것. 이것이 바로 안전마진의 기반입니다. 또한 버핏은 시장이 흔들릴 때를 기회로 봅니다. 사람들이 공포에 빠져 매도할 때 오히려 훌륭한 기업이 싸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가져라. 이 말은 단순한 심리전이 아니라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타이밍 전략이기도 합니다. 이 개념은 일종의 투자 보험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모든 상황을 예측할 수 없듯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변수는 언제든 생기고 예측은 늘 빗나갑니다. 하지만 안전마진을 확보한 투자는 그 예측이 틀리더라도 상대적으로 작은 피해로 버틸 수 있게 해줍니다. 마치 충격 흡수 장치가 달린 자동차처럼 예기치 못한 사고에서도 치명상을 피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워렌 버핏이 수십 년간 꾸준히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그는 항상 가격에 대해 보수적이었고 절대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남들이 흥분할 때는 기다렸고 남들이 팔 때는 묵묵히 사모았습니다. 그가 말하는 투자의 본질은 이렇습니다. 투자는 좋은 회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좋은 회사가 싸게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어떤 주식을 사고 싶다고 느낀다면 꼭 이 질문을 해보세요. 이 가격이 충분히 안전한가? 예상이 빗나가더라도 나는 이 기업을 보유하고 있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예라고 대답할 수 없다면 지금은 기다려야 할 때일 수 있습니다. 진짜 돈을 잃지 않는 투자자는 항상 기다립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무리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무기는 언제나 안전마진입니다. 가격이 아닌 가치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투자자와 투기꾼을 가르는 경계선입니다.
워렌 버핏이 가장 자주 하는 말 중 하나는 이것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절대로 돈을 잃지 말 것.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잊지 말 것. 이 단순한 말 속에는 그의 투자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수익보다 손실을 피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주식 투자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수익률이 높은 사람이 아니라 큰 손실을 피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원칙을 지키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단 하나, 감정에 휘둘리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처럼 보이지만 실제 투자 시장에서는 놀랄 만큼 감정적입니다. 탐욕이 생기면 무리해서 사고 공포를 느끼면 손실을 확정짓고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대부분 후회로 이어집니다. 버핏은 말합니다. 투자는 아이큐보다 이큐, 감정 조절 능력이 더 중요하다. 시장은 늘 오르고 내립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벌어지는 대부분의 손실은 정보 부족이 아니라 감정의 폭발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일수록 뉴스 하나, 공매도 루머 하나에도 심리가 무너지고 감정적으로 매수 매도를 결정합니다. 이런 순간이 반복되면 결국 계좌는 버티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은 투자할 때 반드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이 회사를 믿는가? 나는 지금 이 판단을 논리로 하고 있는가? 감정으로 하고 있는가? 그가 손해를 보지 않는 이유는 리스크가 없는 기업에 투자해서가 아니라 감정적 리스크를 통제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버핏은 자신만의 속도로 투자합니다. 남들이 몇 배 수익을 냈다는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남들이 투자 열풍에 휩싸일 때 더욱 조심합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남들이 다 뛰어들고 있을 때입니다. 이미 가격은 오를 만큼 올랐고 뉴스는 그것을 포장하기 바쁘며 사람들은 뒤늦게 올라탈 기회만 찾습니다. 그럴 때 워렌 버핏은 한 걸음 물러섭니다. 그는 시장이 과열되었을 때 조용히 현금을 쥐고 기다립니다. 이것이 바로 손해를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반대로 시장이 공포에 빠졌을 때 그는 움직입니다. 주가가 급락하고 모든 사람이 팔기 시작할 때 그는 더 깊이 분석하고 진짜 좋은 기업이 헐값에 나왔는지를 찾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절대 움직일 수 없습니다. 공포 속에서 용기 있게 움직이기 위해선 자신만의 기준과 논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은 항상 철저한 분석과 시나리오를 준비한 뒤에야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투자할 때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합니다. 이 기업이 앞으로 오 년간 고꾸라져도 나는 버틸 수 있는가? 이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망가지지 않는다면 일시적인 하락은 감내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그 답이 예일 때만 투자합니다. 이렇게 준비된 사람은 시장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감정뿐만 아니라 유혹도 위험한 요소입니다. 이 종목 이번 주 안에 상한가 간다. 테마주 타고 두 배 먹었다는 말은 항상 달콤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워렌 버핏은 절대 그런 종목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 그는 모르는 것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비즈니스, 일시적인 이슈, 혹은 과도하게 기대가 반영된 종목은 아무리 매력적으로 보여도 과감히 외면합니다. 이것이 바로 손해를 피하는 전략입니다. 확실하지 않은 수익을 노리기보다 확실히 손해보지 않을 선택을 하는 것이 그의 투자 철학입니다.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빠른 보상에 대한 기대를 버리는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식을 사고 일주일 한 달 안에 결과가 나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버핏은 장기 보유를 원칙으로 삼습니다. 그는 십 년 이상 보유할 생각이 없다면 십 분도 그 주식을 보유하지 마라고 말합니다. 단기 수익을 쫓는 순간 감정이 개입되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손실의 확률은 점점 올라갑니다. 결국 투자는 마음의 게임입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워렌 버핏은 감정을 통제하고 유혹을 이겨내고 시장의 공포 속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음으로써 돈을 잃지 않는 투자를 해왔습니다. 이 원칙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입니다. 시장보다 나 자신을 통제하는 힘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리스크 회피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손해보지 않는 투자의 출발점은 정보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감정과 유혹에서 멀어지는 것, 그것이야말로 손실 없는 투자의 핵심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복잡한 기술이 아닙니다. 시장을 예측하는 능력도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건 좋은 회사를 알아보는 눈과 그 회사를 믿고 기다릴 수 있는 마음입니다. 워렌 버핏이 평생 지켜온 기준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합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을 꾸준히 지킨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감정이 흔들릴 때마다 기준을 잃지 않는 태도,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내 속도로 걸어가는 인내심. 바로 그것이 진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워렌 버핏의 세 가지 핵심 원칙, 즉 좋은 기업을 고르는 기준, 가치보다 싼 가격에 사는 전략, 그리고 감정을 통제하는 태도는 단기 수익을 위한 요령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법이자 진짜 자산을 만드는 원칙입니다. 혹시 지금도 계좌를 보며 불안하거나 수익에 집착하고 계시다면 잠시 멈추고 다시 질문해보세요. 이 기업은 십 년 뒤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지금 이 가격은 충분히 안전한가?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지금 이 투자를 감정이 아닌 논리로 결정하고 있는가라는 물음에 정직하게 답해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투자는 돈보다 마음의 싸움입니다. 기준을 지키는 것, 감정을 다스리는 것, 그리고 기다리는 것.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지켜간다면 시장이 아무리 흔들려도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의 단단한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등락이 있습니다. 상승장이 지나가면 하락장이 찾아오고 하락장이 지나가면 다시 상승장이 찾아오죠. 하락장에는 누구나 시장 대응이 어려워서 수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상승장이 찾아와 많은 기회가 있는 시장에서 누구나 수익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미리 투자 공부를 하면서 준비가 되어 있는 투자자만이 기회를 발견하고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남이 떠먹여주는 밥을 먹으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공부하면서 준비되어 있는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의 투자 공부를 돕기 위한 책 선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주식 투자 단타 전략은 실제 단돈 십오만 원으로 십억을 만든 전업 투자자의 노하우를 담은 베스트셀러입니다. 단타로 수익을 많이 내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서 자꾸만 손실이 쌓이는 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기는 top-down 주식 투자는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이 극찬하고 있는 시장을 읽는 노하우를 알게 해주는 베스트셀러입니다. 시장을 읽지 못하고 투자 계획을 세우지 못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책입니다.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셨다면 누구나 무료로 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채널 영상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이벤트 참여 링크를 클릭하셔서 안내에 따라 신청하시면 영상 업로드 주기마다 추첨을 통해 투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을 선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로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을 키우시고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